안녕하세요. 이젠 새벽 공기가 싸늘합니다. 환절기입니다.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. 체력전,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공부 체력전이에요. 체력이, 몸이, 건강이 뒷받침이 돼줘야 이 공부를 해낼 수 있습니다. 좀 더 건강하실 때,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 이 공부 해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빨리빨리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이 공부 반드시 끝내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. 뭐 평생 하는 공부다 하니까 뭐 평생 법 속에서 이 출세간에서 헤매는 거 아니에요. 세간도 세상사도 벗어나 버리고 이 공부도 벗어난 일상으로, 현실로 다시 돌아오셔야 돼요. 그 마지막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, 그 의미를 실감하셔야 돼. 또 마지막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, 거기에 또 머물면 안 돼요. 그 무엇에도 머물 것도 없고 집착할 것도 없습니다. 깔끔하게 흔적도 없이. 아니, 이 자체가 없어. 법이네, 마음이네, 돈에 하는 이 자체가 없어요. 그냥 살아가는 일상뿐이라. 뭐 그렇다고 해도 일상이 일상이라는 거마저도 옛날처럼 꿈속에서 살 때처럼 뭔가가 뚜렷한 뭐가 있느냐, 그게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이 말로 표현하기가 참 묘합니다. 한번 오셔서 겪어보세요. 생각에서 자유로워진 일상이, 분별에서 자유로워진 일상을 한번 살아보세요. 다 생각하고 분별하고 다 느끼고 의식하고 사는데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내면에 걸림이 없으니까 속이 편하니까 뭔가 의식이 안 되는 거죠. 결론은 다 있는데 없고 없는데 있다. 이 말이 실감이 납니다. 이 역시도 이런 말도 다 <clears throat> 쓸데없는 소리예요. 그럼 어떤 있는데 없고 없는데 있다, 이런 어떤 상태를 만들어야 되나, 또 응무소지 위생 뭐 머물지 말고 그 마음을 내라 그러니까 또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가는 공부인가 해가지고 또 그런 상태를 만들려고 애쓰시면 안 됩니다. 그냥 하는 말이에요. 그냥 공부하고 이렇게 살아보니까 아, 그렇게 되는구나 하고 실감을 하셔야 돼요. 실감. 어떤 상태를, 규정을 만들어 놓으면 안 됩니다. 한마디 말할 게 없다니까. 그냥 살아가면 돼. 그냥 세상 재밌게 사시면 돼요.
앞서 가신 분들이 이미 다 말씀해 놓으셨습니다. 경전에다가 아, 이래서 이렇게 또 말씀해 놓으셨구나 하고 서로 공감하면서 살아가게 되더라고요. 자, 이 하나, 이것뿐이에요. 날이 쌀쌀해졌습니다. 아, 여기에서 일이잖아요. 여기에서 일이 얘기잖아요. 그런데 어떻습니까? 여러분은 그냥 쌀쌀한 날씨를 <clears throat> 그 상황을 쫓아가 버리죠. 그냥 여기에서 일이에요. 백두산. 아, 여기에서 일이잖아요. 여기 얘하고 지금 달려왔어요, 백두산이. 그런데 꿈속에서 살아가던 때는 백두산 하면 그냥 그 백두산으로 생각이 마음이 쫓아가 버리잖아요. 한라산 하면 제주도로 생각이 가버리고, 한라산 여기에서 일잖아요. 여기에서. 여기에 있잖아요. 한라산이 어디 저기 제주도에 있어. 제주도가 여기에서 일이잖아요. 여기에 있잖아요, 제주도가. 그러니까 그 늘 쫓아다니고 밖으로 향하던 그 생각과 마음이 한번 쉬어져야 됩니다. 생각 쉬어진다는 표현도 제가 해보니까 안 맞아. 그냥 그 생각이 없어져 버려요. 마음이라는 것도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려요. 목 잘리고 통미 빠지니까, 목 잘리면서 생각이라는 것 없어져 버리고, 통미 빠지니까 그 마음 분별심, 오온이 그 분별 망상이잖아요. 그놈 게 깔끔히 씻겨 나가버립니다. 그 걸림이 없어요. 살아도 살았다는 흔적이 없고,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다 대응하고 대처하고 반응하면서 살지만 그뿐이라. 이런 공부를 하십시오. 자, 이거예요. 이 하나. 뭐 <laughs> 늘 우리가 접하고 쓰고 살고 있는 이거라니까. 이거예요. 하루를 살아가는 그 자체라, 그 자체. 그 자체, 하루를 살아가는 그 자체. 하루를 살고 일주일을 살고 한 달을 살고 평생을 살아가는 그 자체라. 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니까. 뭐 신통방통하고 뭐가 <laughs> 남다른 능력을 얻는 게 아닙니다. 거기에서 단지 이 망상에서만 한번 깨어나면 되는데, 이 꿈이라는 망상에서만 한번 깨어나면 되는데, 그러니까 견디셔야 돼요. 견디셔야 돼요. 오로지 이 하나만 바라보고 견디셔야 돼요. 방법 없어요.
방법은 여기 있잖아요. 이거라. 정답도 이거고 방법도 이거고 길도 이거예요. 이 앞에서 견디십시오. 내가 몸부림치고 몸부림치는 만큼 천리만리 멀어집니다. 법하고. 아니 이미 이거라니까. 이미 이 속에서 살고 있는데 단지 그 생각에서만 한번 깨어나면 되는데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. 불가사의한 영역이라니까. 우리가 어떻게 손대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. 항간에는 딴에는 뭐 또 마치 뭘 어떻게 하면 되는 것처럼 법을 펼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다 사기꾼이에요. 일단 대상이 없다니까. 대상이. 뭐가 대상이 있어야 뭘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요리를 해보죠. 이마저도 늘 하는 이 말마저도 8만, 그러니까 8만 4천 대장 경이, 8만 경이 다 방편의 말이라. 방편의 말. 다 물론 이유가 있고 뜻이 있고 가르침을 주기 위한, 이걸 한번 깨달아 보시라고 가르침을 주기 위한 방편의 말이에요. 맞는 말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마치 뭐 대단한 걸 얻은 것 마냥 조금 배워가지고 그냥 지식 자랑하고 아르마리 자랑하고 또 그걸로 밥 벌어먹고 살고 존경 받고 대접받고, 그 창피한 일입니다. 진짜 백인은 알지도 못하면서 껍데기만 가지고, 껍데기도 뭐 제대로 압니까? 다 자기 생각이고 자기 망상 속에 빠져가지고 그냥 각자 나름대로 배운 지식에다 자기 생각을 더해가지고 풀어내는, 그러니까 불교가 지금 망하고 있어요. 아무런 종교에 관심도 없는 제가 옆에서 봐도 망하고 있어. 뭔 선명상이니 뭐 선수행이니 참선이니 진정한 이걸 깨달아 볼 생각은 안 하고 뭐 3년간 무문관에 갇혀가지고 뭘 합니까? 주는 밥 얻어먹어가면서 뭐 이먹고 하면 이거예요. 그 무엇도 할 것도 없어요. 뭐를 해? 내가 벌어서 먹고 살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공부입니다. 치사하게 남이 갖다 주는 걸 뭐 얻어먹어가면서 공부나 제대로 하면 말도 안 해.
엉뚱한, 그냥 불교를 아예 망치고 있어요. 망치고 있어요. 뭘 알아차려요, 알아차리기는. 알아차릴 마음이 없고, 알아차릴 생각이 없고, 알아차릴 오온과 육식이 없어요. 나 자신이 없어져 버리는데, 내 마음이 없어져 버리고, 세상이 없어져 버리고, 우주가 없어져 버리는데 뭘 알아차려. 알아차릴 나도 없고 알아차릴 대상도 없습니다. 그렇지만 또 다 쓰고 살잖아요. 다 말하고 살고, 다 느끼고 살고, 욕망 욕구 다 채워가면서 또 살고. 그런데도 없어요. 진짜 옆에서 보면 아주 한심하더라고요. <laughs> 자, 이거예요. 이거. 남 걱정할 때가 아니죠. 자, 이겁니다. 이거예요. 얼마나 간단하고 단순하고 편합니까? 관심만 가지면 되는데. 관심만 가지시면 되는데. 뭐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고 숙제를 내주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일념으로 관심만 갖고 세상은 그대로 사시면서 뭐 세상을 살지 말라는 얘기 절대 안 합니다. 왜 세상을 안 살아? 왜 고기를 안 먹고 왜 오신채를 안 먹어? 그렇게 드셔야 건강하지요. 세상은 살던 방식 그대로 사시면서 뭐 이 공부했다고 뭐 사람이 변합니까? 아, 이게 안 변한다니까. 버릇대로 습관대로 사라져요. 탐진치만 하면서 삽니다. 근데 그 속에서 이제 걸림이 없는 거지. 마음의 장애가 흔적이 안 남는 거죠. 그렇게 살아도. 그뿐이라. 뭘 대단하고 위대한 걸 기대하십니까? <laughs> 그런 거 없어요. 망상 부리던 사람이 망상에서 벗어나서 똑같은 세상을, 그 사람이 그 세상을 살아갑니다. 뭐 별다른 <laughs> 사람이 뭐 팍 바뀌는, 뭐가 바뀌어요? 바뀌기는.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이것뿐이에요. 이왕에 이 공부를 시작하셨으니까 끝을 보고 또 효과를 누리다가 가셔야지요. 언제까지 너무 법이라는 이 구렁텅이에서 헤매실 겁니까? 말이 좋아 법이지. 뭐 법이 어디 있어요? <laughs> 그런 거 없어. 말이 더 좋아 뭐 돈에 법이네 뭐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? 마음이. 아니 실질적으로 마음이 어디 있어? 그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그런 그 마음 말고 그거는 가짜백이고 법이어서 불법이 어디 있어요? 불법이.
불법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런 거 없어요. 그거 역시도 생각이고 망상이고 분별이잖아요. 그 일체 모든 말들이 다 생각 속의 일이야. 꿈속의 일이에요. 거기에서 벗어나 버려야 되는데 그걸 못 벗어나니까 세상사가 괴롭고 힘들고. 왜 세상사가 괴롭고 힘들고 고민이 어떻게 해서 생깁니까? 고민이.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아? 마음이 아프다. 마음이 아프다. 어떻게 마음이, 없는 마음이 어떻게 아픕니까? 그러니까 그 한 생각에 속아가지고 없는 걸 있는 것처럼 착각해서 전도몽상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뒤집어진 생각에 속아가지고 거기에서 깔끔히 벗어나고 행복해지고 걸림없는 삶을 살아가는 길은 여기에 있습니다. 이것뿐이에요. 이것뿐. 그러니까 단순하게 가세요. 단순하게. 그 배운 지식, 아르마리, 그 일체 모든 거 다 내려놓으셔야 이 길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설령 어떻게 어떻게 발버둥 쳐서 이 속으로 뚫고 들었다 해도 그 놈들이 계속 내 발목을 잡습니다. 그러나 이 공부길에서는 최대의 적이 뭐냐? 그 아르마리 지식. 그놈의 생각이야. 결국은 생각이죠 뭐. 배웠다는 그 생각, 내가 알고 있다는 생각, 아 이건 이런데 뭐 이런데, 다 생각이고 분별이잖아요. 의식이고. 그놈이 최대 적입니다. 그 일체 모든 거에서 깔끔히 벗어나야 됩니다. 흔적도 없이 벗어나죠. 물론 말은 다 하고 살지요. 근데 말뿐이라 걸림이 없어요. 더 이상 이제는. 자, 이런 길을 만났으니 이걸 끝매듭을 지어야죠. 아, 이렇게 간단하고 단순한 공부를 그렇게 어렵게 하십니까? 자꾸 생각으로 들어오니까 생각으로 조바심을 내시고, 이 공부는 철저히 세상 공부하고 반대라니까요. 세상 공부는 뭔가 많이 알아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지만 이건 반대라. 있는 이 자리에서 그대로 그냥 관심만 두시면, 관심이라는 것도 저절로 저절로 하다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. 견디셔야 돼요. 그러니까 견디셔야 돼요. 견디셔야 돼요. 그거밖에 없어요. 뭐 어떤 신통방통한 어떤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하십시오 하고 탁 알려드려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아니 이미 다 완성이 돼 있는 상태인데, 완성이 돼 있는데 다 이미 완벽한 이 속에서 살고 있는데 뭘 어떻게 더 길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고. 이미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고 있어요.
그 물고기가 물속에서 살고 있다는 그 사실을 한번 깨달아 버리면 되는데, 확인만 하면 되는데, 어떤 무슨 수로 야, 물고기야, 너 지금 물속에서 살고 있다. 첫날 만날 얘기를 하면 뭐합니까? 자신이 한번 탁 그걸 깨달아야지. 아무리 방편을, 다양한 방편을, 좋은 방편, 뭐 좋은 방편, 다양한 방편이 어디 있습니까? 아무리 이겁니다, 이겁니다, 첫날 만날 해줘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일념으로 이 하나만 바라보고 이 앞에서 견디질 못하면 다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서 바깥 경계 탓만 하죠. 일체 모든 게 내 문제야, 내 문제. 바깥 경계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. 자, 이 하나만, 이거만, 이거. <laughs> 이거뿐이에요. 이거라. 이미 모든 건 삼라만상 다 펼쳐져 있습니다. 그 속에서 살고 있어요. 단지 생각에서만 한번 벗어나면 됩니다. 어떻게? 이렇게, 이렇게. 이것뿐이에요. 자, 이겁니다.